너, 저기 올리비아야. 고물을 주우러 여기까지 왔나 본데.
이런 곳에서 천사님과 마주치다니 운이 좋은걸요? 저는 막 자이온으로 돌아가려던 참이었어요.
소득은 좀 있었어?
<laughs> 전 이곳에 고물을 주우러 온 게 아니라서요.
그럼?
에이도스 세븐의 맵 데이터에 누군가 의도적으로 심어놓은 코드를 발견했거든요. 코드를 해독해보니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더군요. 세이렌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방랑자들이 안식을 찾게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한 세이렌은 여기 페탈로스 광장에 있는 인어석상을 뜻하죠. 오래전에는 스캐빈저를 방랑자라고 부르던 시절이 있었고요. 마치 절 위에 남겨둔 코드 같았죠. 그래서 안식을 찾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이곳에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찾았어?
아니요. 네이티브들을 피해 세이렌을 찾기가 쉽지 않아 포기했어요.
내가 대신 찾아봐 줄까?
그렇다면 영광이죠. 여기 개조한 퓨전셀로 세이렌을 작동시키면 안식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내게 맡기고 자이온으로 돌아가 있어.
네, 그럼 자이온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세이렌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방랑자들이 안식을 찾게 될 것이다. 방랑자들의 안식은 분명 특별한 보물을 말하는 걸 거예요. 확실해요. 그럼 전 천사님만 믿고 자이온으로 돌아가 있을게요.
저길 좀 봐. 인어 석상이야. 올리비아가 준 퓨전 셀 갖고 있지?
응.
퓨전 드라이브에 넣어보자.
건물에 불이 켜졌어.
저 건물은 모텔이로군.
잠을 자고 쉬는 곳이었던가?
맞아. 그래서 안식처라고 불리웠나 봐. 그냥 저렴한 숙박시설이지만 말이야. 이 장식도 조악하기만 할 뿐이고. 하지만 쉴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 내일을 버틸 힘이 생기기도 하니까 말이야.
동감이야.
하, 그래도 뭔가 대단한 걸 기대했었는데 허무한 걸.
세이렌의 노래를 듣고 오는 길이야.
역시 천사님이세요. 보물은 찾으셨나요?
세이렌이 노래를 부르자 이곳저곳에 불빛이 들어왔어. 그것 외에는 없었지만.
불빛이 들어온 게 전부라고요? 안식이라는 게 뭔가 특별한 것이라고 믿었는데 제 착각 때문에 천사님의 시간을 낭비하게 했네요.
아니야. 아담이 그랬지. 쉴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 내일을 버틸 힘이 생긴다고. 안식은 보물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걸지도 몰라.
맞아요. 우리에게 자이온이 안식처인 것처럼요.
이만 갈게. 다음에도 좋은 정보가 있으면 말해줘.
네, 물론이죠. 살펴가세요. 안녕하세요, 천사님. 일전에는 감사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하세요.